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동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산가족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명절 기간 동안 많은 친척들, 이웃들, 형제들, 자녀들 만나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오셨을 줄 믿습니다. 얼굴들이 밝고 번지르르한 거 보니까 합력해서 선을 이뤄서 사랑의 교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오늘도 내일도 또 그 다음 날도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늘 기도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분은 없죠. 무시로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생각날 때마다 늘 기도하는데 수많은 시간 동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응답받은 것들도 많이 있지만 응답하시지 않은 것도 많이 있어요. 아무리 부르짖어 기도해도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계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기도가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 편 일 절로 팔 절을 본문에서 기도에 침묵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윗 그러면 이스라엘 왕조에서 가장 뛰어난 왕이고요. 다윗 그러면 다윗의 줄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기 때문에 성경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다윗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억 속에 다윗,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단어예요. 다윗 그러면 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늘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생활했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기도하는 데 힘썼고 하나님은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에 기뻐하셨으므로 늘 응답해 주셨어요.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우러나오는 교감으로 시편에 하나님을 찬미하는 주옥 같은 시들을 많이 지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편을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요, 왜 하나님이 다윗을 그렇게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다윗은 앉으나서나 하나님 생각, 의식의 시작에서 의식에 끝나는 시간, 다시 말하면 눈을 떠서 딱 의식에 돌아오는 그 시간부터 잠이 들어서 의식이 딱 없어지는 그 시간까지 오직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살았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도 그런 삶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은 다윗의 부르짖음에 침묵하십니다. 그동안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던 다윗에게는 충격적인 일이며 엄청난 심적 고통을 가져다 주는 사건입니다. 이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오늘 이 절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윗이여, 그동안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늘 응답하시고 다윗의 길을 열어주시고 갈 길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하나님께서 밤에도 낮에도 부르짖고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만나달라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기도드리는데 하나님이 잠잠하신 거예요. 답이 없으신 거예요. 그런데요, 설상가상으로 그렇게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본 사람들까지도 다윗을 멸시하고 조롱하며 핍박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상반절에 보니까 다윗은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 스스로 나는 벌레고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인간의 모든 존엄성과 가치를 상실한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극단적으로 자기를 비하하는 표현입니다. 벌레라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고 나는 벌레입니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왜? 이것이 지금은 다윗이 겸손해서 자기의 겸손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원수들로부터 극단적인 모욕과 멸시를 받는 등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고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상에서 벌레 취급할 때가 있고요. 세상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저 모양이라서 손가락질하며 조롱하기도 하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 뭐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조금만 잘못하면 도마 위에 올려놓고 난도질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 그런 모습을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모욕과 조롱을 받고 있으니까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그래서 하나님, 난 사람이 아니에요. 벌레예요. 이렇게 지금 얘기합니다.
육 절 하반부터 팔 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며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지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윗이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데 대한 원수를 조롱하는 거예요. 너 기도하는데 그 모양이냐? 머리를 흔들면서 야, 너 그, 그 모양이야? 이런 모습이 있잖아요. 입을 삐죽거리잖아요. 에? 더 중요한 거는요, 다윗은 자신을 조롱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두 가지로 얘기합니다. 사람과 백성이라고 얘기하죠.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사람으로 번역된 아담, 이게 백성거로 번역된 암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담이라는 표현은 보편적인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든 예수 믿던 사람은 사람 전체를 그냥 아담이라고 표현한 것이고, 암이라고 표현한 것은 동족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해요. 백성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적으로 표현한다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 구별해서 표현해 놨다고 보면 됩니다. 아담이라고 표현된 복음은, 표현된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세상 사람들은 아담이라고 표현된 건데, 어찌하든지 그런 사람들은 성도를 예수 밖으로 끌어내서 사망의 길로 이끌어 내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통해 고난의 길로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끌고 가려고 그래요. 악의 길로 끌고 가려고 그래요. 성도가 원인 모를 이유로 원수의 손에 끌려다니면서 고통 가운데 비방거리가 되고 모멸과 수모를 당하는 것도 상당히 힘듭니다. 우리가 무슨 잘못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무슨 잘못을 그렇게 했습니까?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손가락하면서 조롱한단 말이에요. 그런, 그런 수모를 당하기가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힘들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더 힘든 게 있어요. 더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은요, 같은 동족, 오늘 현실로 표현하자면 예수를 믿는 믿음의 공동체 사람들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비웃고 입을 삐죽거리고 머리 흔들며 조롱한다는 겁니다. 조 목사, 더 기도해봐. 그 모양이냐? 너 벌써 몇 년 됐는데 그 모양이냐? 더 열심히 해봐. 아무개 장로, 아무개 권사, 더 해봐. 비아냥거리면서 조롱하면 얼마나 수치스럽고 모멸감을 느끼십니까?
여러분, 이 장면은요, 다윗 자신이 겪은 수치와 고난의 상황에 기초하여 사실은 다윗의 후손에서 있을 먼 미래의 그리스도의 수난의 장면을 구체적으로 예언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본문의 표현은 다윗의 체험을 뛰어넘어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사람들과 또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상에서 극심한 조롱과 고난을 받으실 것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요, 다윗의 이 상황이 신약, 신약성경에 그대로 적용된 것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철저히 버림을 받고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실 때 하나님으로 버림받았다는 걸 아세요. 이제 십자가 딱 달리셔서 이제 죽음을 맞이했을 때, 아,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늘을 향해 절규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사십오 절, 사십오 절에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하나님한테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 가운데 절규하시는 예수님을 외면하세요. 쳐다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좌우촉의 극악한 죄인과 같이 죽도록 그대로 방치해버리십니다. 안타깝게도 매정하게도 외면하셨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약 세 시간이 흐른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온 세상이 캄캄하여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하시고자 그의 고통스러운 그 모습을 보시지 않기 위한 결과라고 말합니다. 캄캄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버림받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도 버림을 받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고 많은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고 죽은 자를 살리고 이런 이적을 행하실 때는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따라다녔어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자기 겉옷을 깔면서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라는 소리가 헬라어예요. 히브리어로 호시아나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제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니까 왕이 돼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다스리고 로마의 압제에서 풀려나서 대단한 나라로 세워질 거라고 생각하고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나귀 앞 발에다가 자기 겉옷을 깔아서 맞이했던 그 모습, 간절한 기도의 의미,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잡히십니다. 잡히시던 날, 그달, 그날부터 그들의 태도는 돌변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잡히시고 재판을 받는데 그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조롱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까지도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왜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버림을 받으셔야 했습니까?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을 통해서 죄인들을 죄에서 구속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십자가 수난을 통하지 아니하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낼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과 사람들 모두에게 버림을 받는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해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 마찬가지로 사랑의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기 위해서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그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것을 외면하신 거예요. 침묵하신 거란 말입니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버림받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다시는, 이제 다시는 내가 모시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나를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가 그리스도를 버린다면 이제 그리스도가 버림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그리스도로부터 버림을 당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결과물은 영원한 멸망입니다. 여러분, 예수 안의 삶을 살아야지 예수 밖으로 나가는 순간에 우리는 영원한 멸망의 길을 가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경, 결과는 영원한 멸망입니다. 지옥이라는 곳은요, 그리스도를 버린 사람들, 그리스도께 버림받은 사람들이 가야 할 영원한 처소라는 거예요. 다시 육 절 하반절과 팔 절까지 읽어봅니다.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침묵하게 내 원수들의 조롱을 묘사한 거예요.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모습이냐? 너 그렇게 지금 고통 가운데 있냐? 그렇게 치료해달라고 고통, 고통 가운데 기도했는데 아직도 아프냐? 그렇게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작정을 기도했는데 그 모양이냐? 세상 사람들이 비죽거리면서 입을 비죽거리면서 고개를 흔들면서 조롱한단 말입니다. 마태는요, 이러한 다윗의 말을 위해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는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조롱을 이렇게 똑같이 표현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과 사십삼 절에 보니까 삼십구 절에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순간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내려와봐 그래서 머리를 흔들면서 조롱한다는 거예요. 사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에서 네가 알아서 내려오면 되잖아. 하나님께 기도해봐. 놀리는 거야. 심지어 이제 곧 죽을 십자가에 못 박힌 옆에 오른쪽 왼쪽 강도까지, 왼쪽의 강도까지 예수님을 욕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아들이 십자가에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멸시와 조롱을 당하고 계셨건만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마지막 죽기 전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탄식하셨던 거예요. 오늘 본문에요, 다윗도 예수님만큼의 조롱과 멸시는 아니라고 해도 정말 참을 수 없을 만큼의 조롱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그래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나를 벌레 취급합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벌레는 원어로 톨라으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가장 혐오하는 구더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구더기라, 나는 벌레요, 나는 구더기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고 구더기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구더기 취급합니다. 예수 믿는 하는 사람들을 벌레 취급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요? 이렇게 고통 가운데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외면하시는 하나님 너무하다고 생각되지는 않나요? 지금도 여전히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문제가 응답되지 않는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너무하시지는 않아요? 아니, 이때쯤이면 해답, 해답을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해결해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고 했던 다윗, 하나님을 향한 충성도를 보아도 누구보다 탁월했던 다윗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의 부르짖음조차 일시적이지만 침묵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침묵하셨을까? 하나님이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야 사랑하셨던 그 사랑이 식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 침묵에는요, 하나님의 큰 뜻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원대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식이 있고 하나님의 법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다윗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함일 수도 있고요, 신앙의 연단을 통해 정금같이 만들기 위함일도 있으며 더 큰 구원을 베풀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모두 다윗에게 유익하게 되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모든 것들이 지금 침묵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이 다윗에게 유익을 주기 위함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통의 부르짖음에 침묵하셨던 하나님의 원대한 뜻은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내 자식이 조금만 다쳐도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내 자식이 병에 걸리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아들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침묵하고 계시다면 합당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왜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하시지 않으신다면 그 안에 반드시 성도에게 유익하게 하시기 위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기도 문제를 놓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질병을 치료받고 싶으니까 싶습니다. 나는 이런 문제가 해결되길 원합니다. 자녀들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남편이 이렇게 되었으면, 내 아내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식구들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여러 가지 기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고 침묵하시고 계신다면 합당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기도하는 그 성도에게 유익하게 하시기 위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도했는데, 수없이 기도했는데, 수많은 시간을 눈물로 기도했는데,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 침묵하고 계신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수록 성도는 하나님께 더 매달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에는 반드시 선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까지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에 처해 하나님께 눈물의 기도를 드림에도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질 때쯤 되면 사단은 이때를 파고도 우리를 시험합니다. 기도했어? 그동안 기도 많이 했잖아. 몇 년째야? 응답 받았어? 이제 그만해도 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안 되는 게 있을까요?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어요. 안 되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사단은요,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계속 역사하는 거예요. 몇 년째 기도했잖아. 악한 사단의 세력들은요, 성도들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기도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 조롱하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이 땅에 살아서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침묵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조차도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고, 이제 그만해. 예수 그 정도 믿었는데도 그 모양이면 이제 그만 믿어. 교회 뭐하러 나가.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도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이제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나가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럴 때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 굳게 잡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더 굳게 신뢰해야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라는 야고보서 일 절, 일 장 육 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까 기억하고 끝까지 기도해라. 죽음의 순간까지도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죽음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는 신뢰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저와 여러분도 끝까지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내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도 응답이 없다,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침묵하고 계신다 할지라도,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신뢰함으로 천국 백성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